저는 인천 원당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고3 김예은이라고 합니다. 기간은 2년 정도 수업을 받았고요. 과목은 주요 과목들이랑 사탐이랑 논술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수업이 다 토론 방식으로 하다 보니까 제가 스스로 답하고 하는 방식이 많다 보니까 다음 수업 때도 매끄럽게 이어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영어를 너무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중3 때까지는 영어가 저한테 너무 싫은 존재고 그랬는데 고1 때 처음으로 선생님을 만나고 제가 영어에 대한 그런 부담감도 없어지고 영어가 점점 재밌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1학년 때 고1 때 제가 되게 소극적이었는데 친구들이 저한테 먼저 말을 걸어주지 않으면 저도 말을 걸지 않았어요. 근데 고2 때는 제 성격이 너무 바뀌어가지고 적극적으로 변하고 제가 자존감도 많이 높아져가지고 좋았습니다. 전체적으로 과목들이 다 오르긴 했는데 특히 영어 같은 경우에는 1년 정도 공부를 해서 6등급 이상의 점수를 받았습니다. 제가 학교에서 심리학 동아리를 하는 중인데 거기에 대해 심리에 대한 관심이 생기면서 대학과를 심리학과로 정했습니다. 제가 고3이라는 게 믿겨지지도 않고 부담이 되는데 그런데 이제 지금까지 해왔듯이 건강한학습연구소 선생님들이 저를 잘 이끌어주시면 믿고 잘 따라갈 생각이 있습니다.